귀여워.
토순이 기분 좋아?
네.
준우도 기분이 좋아?
응.
응. 야, 토순아, 너 언제 이렇게 작아졌니? <laughs> 토순이랑 같이 놀고 있는 거예요?
응. 아, 이거 하고 있네.
음.
생각도 뭐 하고 있네.
토순이 기분 좋은데 왜 엠버를 태워줘? 토순이 아프대? 아, 맥스 주려고? 토순이한테 장난감 주려고? 포크도 있네. 어떡해. 토순이가 다 놓치네. 로이도. 또 있어? 다 했어, 이제?
안 돼.
<laughs> 토순이 앉아서 놀자. 소파에 또 기대서 앉혀줄까? 아까처럼?
응.
응. 아주 토순이를 그냥 애지중지하시네. 토순이 위에 앉는데? 앉았다. 토순이는 좋겠다. 준우가 같이 놀아도 주고 장난감도 주고 해서. 엄마는?
안 돼. 안 돼.
엄마는 안 줘?
응.
왜? 엄마도 주세요.
어?
어? 토순이만 줄 거야?
응.
응, 엄마는.
엄마는 아니 있다. 아니.
엄마는 많아?
응.